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호호아재입니다. 오늘은 음, 아, 육십 초 세안법 어, 사 주차입니다. 아, 지금 요런데, 에, 요런데, 요런 데는 그 좀 흔적이 남아있지만 이 전체 옆에, 에, 그리고 이런데, 에, 아그네스 치료한 흔적은 거의 다 사라지고, 여, 여기인가? 어, 여기는 좀, 어, 흉터가 아니고 아직 치료가 덜 돼가지고, 어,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어, 육십 초 세안법을 하면서, 어, 아그네스 치료를 한 것이 이, 에, 조금 상처 관리를 잘못해서 이제 조금 거의 아물어 가는 것 같습니다. 그, 그렇다 그래도 사실 뭐, 어, 저, 제 피부가 원래 지용성 피부고 별로 안 좋기 때문에, 어, 장기적으로 이렇게 이 피부 회복 프로그램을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또, 어, 어, 세수하러 가겠습니다. 자, 한번 가시죠. 어디로? 세수하러! 아, 그리고 이 머리 이거, 아, 이거 이 머리띠를 요 세수하려고 한번 차봤는데 이 소뚜껑 머리가 되니까 이것도 재밌으라고 한번, 음, 그 머리띠를 한번 했는데요. 이것도 뭐 좀 웃길려나? 아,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자, 어, 동전 크기만하게 폼을 짜서, 어, 계속 돌려보겠습니다. 요즘 또 조선 구마사가 그 이슈던데, 에, 이거 뭐 테마 의식처럼 이렇게 한번 <laughs> 해보겠습니다. 아, 아, 이마 부위, 어, 이마에 아직도, 어, 좀 여드름이 있습니다. 아, 여드름 안 나고 피부 깨끗한 사람들 보면 그렇게 부러울 수가 없어요. 아, 확실히 좀 첫째 주보다는 좋아진 것 같은데, 제가 저, 야, 확실히 아그네스 치료를 하고 나서 좀 상처 관리를 잘 못하고 또 아직도 피부 관리가 좀 서툰 것 같아요. 그래서 예전에 찍어놨던 사진을 보니까, 어, 지금보다 훨씬 더, 어, 안 좋더라고요. 지금이 훨씬 더, 어, 상태가 피부가 많이 좋아졌습니다. 다시 한번, 음, 예, 마사지 하듯이 부드럽게 이렇게 하면서 세안을 해보겠습니다. 어, 지금 아마 일 분 넘은 것 같긴 한데, 사실 시계를 놓고 이렇게 세안을 한 건 아니고 조금 꼼꼼하게 한다는 생각으로 일 분 넘게 대충 뭐 이렇게 세안을 한 것 같습니다. 깨끗하게 씻어내는 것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어, 사실 미지근한 물로 씻으니까 좀 좋고, 전에는 모르고 뜨거운 물을 제가 좋아해서 샤워할 때처럼 뭐 좀 따뜻하게 씻었는데, 확실히 미지근한 물로 씻으면 피부가 그렇게 뭐 당김이 그렇게 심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자, 세수를 다 했습니다. 세수하고 스킨 바르고 미스트만 싹 뿌렸거든요. 또 좀, 음, 이렇게, 예, 얼굴이 좀 깨끗해진 것 같은데, 어, 어떠세요? 호, 호호. 아, 좀 깨끗해진 것 같습니까? 예. 아, 뭐, 어, 이거 끝나면 제가 편집 과정에서, 어, 저 일 주차에 사진 찍어놨던 게 있습니다. 시커먼 얼굴. 그보다는 이렇게 지금 현재 어저껜가? 며칠 전에 찍은 사진 그것도 있는데, 그 며칠 전에 찍은 사진 그거하고 이렇게 비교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어쨌거나 그때 사진하고 비교해 보니까 많이 좋아졌더라고요. 제가 이렇게 얼굴 부위만 이렇게 찍어 가지고, 어, 메모장에다가 이렇게 저장해 놓은 사진이 있습니다.
자, 그리고 이제 그 웬만큼은 이렇게 상처가 다 이렇게 치료가 된 것 같은데요. 그래도 곳곳에 이렇게 나 있고, 또 코에도 또 살짝 그 아침에 보니까 아, 이렇게 좀 붉은기가 올라오는데, 이건 뭐 내 가라앉는 것 같고요. 아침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고, 이게 뭐 피부가 안 좋아서 그런지 아니 몸이 이렇게 상태가 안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, 아우, 조금 하여튼 좋아지긴 좋아졌는데, 에, 확 좋아지진 않았다. <laughs> 욕심이겠죠, 그죠? 자, 그렇습니다. 아, 그래도 좋아진다는 믿음으로 또 매주 한 주씩 이렇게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. 나중에 또 뭐 반질반질하게, 에, 뭐 이렇게, 에, 좋아질 수도 있으니까요. 하여튼 뭐 이제 매주 매주 내가 내 얼굴에 관심을 갖고 치료를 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호아재입니다.